어머, 안녕하세요. 이거 지금 찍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십팔 개월 애기 엄마예요. 원래는 대기업 브랜드 기저귀만 고집했었는데요. 사실 기저귀에 대해 잘 모르니까요. 근데 맘카페에서 이 브랜드 기저귀를 소개받았어요. 근데 실제 써보니까 이제 다른 건 못 쓰겠더라고요. 일단 패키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그리고 실제 촉감도 아주 보들보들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또 아기 피부에 닿았을 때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건 진짜 만져봐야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아주 흡수력이 좋아서 아기 엉덩이도 계속 뽀송뽀송한 채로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. 우리 아이는 이게 이제 밤기저귀로 등극했어요. 사실 처음에는 워낙 얇아서 이게 흡수가 잘 될까 생각이 됐었거든요. 그런데 오랫동안 갈지 못해도 전혀 축축하지가 않더라고요. 이 기저귀가 얇은데도 통기성이 아주 좋더라고요. 다른 기저귀를 쓸 때는 자꾸 새기도 하고 해서 스트레스가 사실 많았어요. 그런데 이 기저귀는 아이가 입고 뒤집고 움직여도 전혀 흔들리거나 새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흡수력도 이런 보들보들한 감촉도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. 제가 너무 말이 많았나요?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이 기저귀만 쓰려고요. 감사합니다.